이천이십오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안녕하세요. 여기 궁동이에요. 궁동인데 오늘 우리 게임 못 간 친구들을 위해서 이 아라치, 궁동의 아라치에 왔습니다. 근데 어, 어? 골 먹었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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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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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가 넣었어?
못 먹고 있죠, 형님 안 하고.
네? 아이고.
자, 왼쪽이에요.
자, 왼쪽에서 열어서 끌고 올라옵니다.
박기현인데요.
살짝 내줬고요. 최건주가 라인 안쪽 받아줬고요.
연결 괜찮아요.
박규현, 박규현, 크로스 슛!
박기현이 침착하게 반대쪽 슛!
골!
들어갔어요!
최민규, 최민규, 최민규의 두 경기 연속 골!
주민규! 이야!
방금 넣었어, 주민규가.
주민규?
네, 기가 막히게 넣었어.
미쳤네. 왜 그래?
기가 막히게 넣었어요, 또.
아, 그래? 못 봤어.
최건주예요.
뛴 거 보는 최건주!
반대쪽에는 윤동이 있고요.
침착하게 최건주!
최건주, 최건주 한번 좋았어요.
야! 최건주!
최건주, 최건주, 최건주 추가골.
와, 대, 대전의 축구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와.
까지 마무리 지었던 최건주의 시즌 두 번째 골.
야, 지금 최건주 선수가 왜 달라졌냐. 예전 같았으면 여기서 확실하게 마무리를 못했는데 이젠 여유까지 생겼어요.
음, 그렇습니다.
와, 최건주, 야, 완전 종이접기죠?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 저 유니폼, 아, 아니야. 올해는 진짜 아니야. 올해는. 그나마 저거 살만, 그나마. 그나마. 야, 왜 그래? 왜 그래? 와!
네.
쉽게 합니다. 보세요. 야, 연결해. 어? 근데 수비 하나도 없어요. 어? 와, 황선홍의, 황선홍의 재림인데요.
그러니까 와, 예.
네요.
또 밥신이 넘겨주면서 다시 한번 돌려받으려는 밥신.
야, 오,
일단 그 앞에서 장성원이 버티고 있고 아직 나가지 않은 공. 아, 일단 휘슬이 불렸고요.
오, 어, 어,
지금 밥신과 카이오 선수가 강하게 엉켜 넘어지면서 바로
어.
어, 머리 잘랐어?
머리를 염색했어요. 검정색으로 다시.
경기에서 정상적으로 하면서 실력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괜히 흥분하고 그러면 절대 안 되고, 여기서 어쨌든 몸싸움 과정에서 카이오 선수, 밥신 선수에 계속 여기 치열했잖아요.
네.
아, 마지막에 슈팅을 따내기 위해서
아, 오. 네.
야, 오늘 야 무조건 다섯 골 다섯 골 이상 가자.
오늘 대량 득점 나올 것 같아요.
가야 돼. 아니 그러니까 가야 돼.
어, 뒷공간이에요.
한 번에 길게 뒷공간 뛰어 올라가는 윤도영입니다.
윤도영이네요.
윤도영.
네.
자, 일단은 오승훈 골키퍼 발로 밀어냅니다.
어. 와, 이
후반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좋아, 윤도영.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은 우리가 시민구단이었다가 이제 하나은행으로 인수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뭐 우, 우리의 욕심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잘 돼야 돼. 우리 팀이 잘 돼야 돼. 그래야 혹시나 다른 시민구단들도 여 구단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솔직히 시민구단 힘들잖아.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 솔직히 우리 구단은 잘, 우리 구단이 진짜 잘 돼야 돼. 올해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나는 우승에 우승을 한다고는 했어.
되고요.
한 번에 길게 뒷공간 오른쪽에 떨어진
밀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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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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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이거 도와줘야 된다. 도와줘야 된다.
야.
나이스 하창민.
나 포항 친구들이 하창래 오면서 우리한테 나한테 얘기해 준 게 있어. 하창래 다 좋은데 옆에 똑똑한 애가 있어야 된다.
아, 저도 포항 지인이 있는데 걔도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어. 어. 몸빵하고 막 그림이니까 옆에서 컨트롤 해주는 애가 필요하다고.
네, 맞아요.
좋아. 어?
하드워커 스타일.
좋아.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도영아, 도영아, 이제 네가 들 때다, 도영아.
도영이 진짜 한 골 넣어야 되는데.
다시 라마스에게 돌려줬고, 자, 마지막 패스 연결 주심이 휘슬을 불어냅니다.
아, 파울이네요.
왜, 왜, 왜?
아, 밀어서.
아닌데, 야, 제가 아닌데?
발이 발이 꼭 밀어 밀어. 어, 조광민.
좋아, 오!
이게 윤도영에게, 윤도영.
야, 윤도영, 왼발이에요.
자, 윤도영에게 왔어요.
야, 상대편이에요.
윤도영.
윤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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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도영.
자, 오른쪽 윤도영. 자, 접고 가운데 슛! 정면!
네.
윤도영.
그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해요.
어, 예.
예. 어.
요, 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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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간다, 간다. 밥신 간다, 밥신.
아, 최건주!
예, 설정은 최건주! 자, 제껴내면서 최건주!
최건주! 최건주 반대쪽으로!
아!
와!
몸으로 미끄러지면서 막아냅니다.
오!
와. 야. 야, 알까지 깠는데, 아.
너무 약했어.
야.
부딪힘이 있었습니다만 끝까지 수비를 해냈습니다. 네, 아쉬워하는 황선홍 감독이고 일단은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와.
대구와 대전의 전반전 맞대결 이 대 영으로 대전이 리드를 잡았습니다.
아, 끝났어?
무너질 선수 아니죠?
그렇죠.
예, 이제 해결사 역할 본능 보여줘야 되고. 자, 이제 측면 쪽에 날개가 바뀌었어요.
네.
어떻게든 오재석 선수 수비 힘들게 해야 되고요.
어, 한 번에 뒷공간 세징야!
세징야! 세징! 오! 오!
앞으로 몸을 던져봤던.
오! 오!
아, 얼굴 안 닿네. 다행이다. 가슴 단 거 같은데?
야, 어, 머리 맞았어요, 형님.
머리 맞았어.
맞았어요. 얼굴 맞았어.
안 아픈 거야. 봐봐. 얼굴 안 맞았는데 얼굴 안 깠어. 안 아픈 거야. 아팠으면 이렇게 했지. 아.
회복하고 또 나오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네.
세징야 선수도 괜찮아야 되는데. 이제 세징야 선수가 발이 그렇죠.
아, 옐로우 카드를 받게 됩니다.
예. 어우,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거는요, 세징야 선수가 순간 되는데.
네. 자, 왼쪽에서 치고 나가보는데.
야.
와, 어디서? 야, 좋아, 밥시. 야, 밥시 진짜 잘 됐다.
자, 그리고 쭉 밀어내면서 앞으로 정재희, 정재희가 잡았어요.
오! 정재희! 자, 정재희! 반대쪽에 최건주 뜹니다.
정재희. 자, 정재희 가운데 최건주, 최건주, 최건주 앞에 지나갔고요.
최건주 뛰는데요. 반대쪽에요. 최건주예요. 최건주. 자, 자, 주민규.
뒤에서
그렇지! 골 가자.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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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그. 반지 하찮네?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 등지는 스크린 가요.
음.
몸싸움 한 거 보세요.
저런 게 좋아. 저런 게 있어야 돼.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세징야 잘 때 강윤상 나타납니다.
<laughs> 예.
<laughs> 철거머리에요, 철거머리.
그렇군요.
네.
자, 치고 나가는 과정이.
와.
파울이야, 파울.
어, 야.
제 두 장이 하고 있는 가운데 어, 박규현에게 또 한 장의 옐로카드로 레드카드가 나옵니다.
오, 야, 박규현, 야, 경고 누적됩니다. 네,
아씨, 퇴장.
어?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아, 야.
경고 누적됩니다.
레드카드가 나옵니다.
네.
자, 누적 경고로 남은
오,
어? 이거 아닌데?
아, 예.
아하, 박규현 선수 이거는 아 쓸데없는 발언을.
아하.
지가 지발 깐 거잖아. 에이, 이게 뭐야? 근데 그 전에 잡은 거를 한다고 치면은 그렇게 저기도 아닌데.
저 이게 잡은 걸로 쳐도 옐로우 카드 줄 것 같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성급 선수 왼쪽 측면 들어가서 치고 나가는 정계희입니다.
어, 정계희 빨라요. 정계희 빨라요. 야, 정계희예요.
정계희예요.
정계입니다.
정계희가 나갑니다.
정계입니다. 정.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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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이야.
야, 라마스.
라마스 원거리
아, 이거 퇴장 때문에 약간 흐름 바뀌긴 했다.
퇴장 당하자마자
아, 너무 빨리 먹었어.
그러니까.
자, 이거 이겨내면 간다, 우리.
오늘 아침이다.
아침 간다. 이겨내보자.
이겨내자. 끝까지 싸우자.
아, 가둬놉니다.
한정모 에드가 버텨내면서 살짝 줬고요.
야, 에드가, 야, 야, 야!
슛!
분위기가 너무 심상치가 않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우리가 슈팅 하나를 때리면 달라질 수 있어. 야, 빨리 노래해, 임마. 여기 안 들려. 분위기 덮어야 돼. 지금 분위기 덮어야 돼. 제이가, 제이가 손흥민처럼 뛰고 민규를 케인처럼 뛰게 하려는 것 같아.
자기 역할을 다 해주고는 있습니다만, 아우, 고민이 많죠.
박기영 오늘 빠따 맞아야 되겠네. 좋아, 좋아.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안으로 줬고요.
여기서 됐어요. 됐어요.
살짝 다시 내줬어요.
아우, 예.
그리고 치고 나갑니다만 수비에게 막힙니다. 오재석이 막아냅니다.
오늘 내가, 내가 오늘 이기면 오재석을 박수치게 할 거야.
황재환이 올려줬을 때 에드가!
자, 에드가!
이걸 왜? 아니 근데 넘어져 있긴 해. 지금 우리가 넘어져 있긴 해.
오!
오, 연결 좋아요.
자, 좋은 연결 김민규 안톤 주고받습니다.
안톤, 안톤, 오, 오,
안톤. 자, 체크레드 안톤.
그렇지! 그렇지! 가자!
아, 여기서 김준범,
김준범, 김준범,
김준범,
김준범,
저는 마상서로 오승우.
야, 오승훈 골키퍼 슈퍼 세이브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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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꿈속에서도 너를 노래 소리 높여서 부르는.
야, 에드가 네.
높게 높게 넣어서 헤드가! 이, 아, 오른쪽 황도원 안철에서 태클.
오, 네. 오,
아이, 맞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킥을 준비하고 있는 세징야.
이거만 넘기면 우리 이긴다. 이거만 넘겨라.
제발 제발.
버려.
그래서 라마스!
라마스.
야, 왜? 아, 그러지 마. 왜 그래?
오늘 왜 이렇게 컨디션 좋아?
야, 우리도 공격해야 돼.
왜? 왜 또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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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카드를 꺼내 보이네요. 네.
어.
오! 아 진짜!
떨어지고, 야, 자, 어, 네.
자, 떨어지고 길어졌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앞을
아, 저희도 저런 거 잡고 한번 넘어졌다가 일어나줘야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미치겠다, 진짜.
그치! 제발, 제발! 내보내, 내보내!
또 이창근 잡았다가 다시 잡아내는 이창.
아, 오, 야, 야, 잡아냈어요. 네. 나는 이창근이다.
네.
나는 캡틴이다.
자, 그리고 경기가 이렇게 끝납니다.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와.